교회력에 따르면 오늘은 종려 주일이 됩니다. 그리고 거룩한 주간이라고 불리는 고난주간이 이제 시작되는 그런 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읽은 이 본문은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개 복음서에 다 소개가 되어 있는 아주 우리에게는 친숙하고 또 익숙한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사람들을 편의상 네 부류로 나눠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들은 모두 같은 장소에 있었지만 이들의 각각의 관심사가 달랐고 마음의 상태가 다 각각 달랐습니다. 순서대로 보면 12절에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큰 부류로 소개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이고 어떻게 보면 순례자들입니다. 두 번째 부류는 16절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고요. 세 번째 부류는 17절에 소개되어 있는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그곳에서 그것을 목격했던 무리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부류는 19절에 소개되어 있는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이들 모두가 이스라엘의 해방, 즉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모두 꿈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절기가 유월절로 소개되어 있는 이 절기가 가까우고 있었는데, 아시는 것처럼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애굽의 종로로 타고 있었을 때, 종살이를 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주 극적으로 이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날을 기념하는 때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세의 침입이 있었을 때 항상 이 유월절을 계기로 해서 항상 해방을 꿈꾸고 자유를 소망하는 그런 날들이었었습니다. 주전 63년에 로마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나라를 빼앗긴 상태였는데 예수님이 계셨던 주후 30년 그쯤에도 역시 이 유월절이 시작될 때면 늘 이 사람들이 이 로마로부터의 해방, 로마로부터의 자유, 이것에 어떤 것이 그 열기가 그러니까 모락모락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그런 분위기가 항상 이렇게 조성이 되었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백성들은 그 혁명을, 그 해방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줄 지도자, 그 메시아를 찾고 있었고요. 그 기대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에게로 집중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기대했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네 부류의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누구보다도 지적이고 또 학식이 풍부했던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메시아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때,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때 그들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과 맺은 계약의 규례, 즉 율법을 충성스럽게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당겨올 수 있는 일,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실현시킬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들은 오래전부터 내려왔던 조상들의 율법 전통을 그들은 유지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주위에 조금이라도 이 율법 전통을 전복시키려고 하거나 그것에 어긋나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면 아주 가차없이 제재를 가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으로 자기를 소개했던 사울, 곧 바울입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이 볼 때 예수님은 율법 전통에 충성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볼 때 예수님은 율법 전통을 어기는 사람이고 때로는 율법 전통을 흔드는 그런 사람으로 비쳤습니다. 안식일을 수시로 어기고 정결 규례를 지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율법에 충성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돈을 사랑하는 자라고 비난하시고 또 남들에게 낮게 보이려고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주님께서 비난하시고 또 위선자라고 회칠한 무덤이라고 주님께서 계속해서 그들을 향해서 비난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입장에서 예수는 별로 달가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볼 때 예수는 귀신의 왕이라고 불리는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온갖 이적을 행하는 거짓 메시아였습니다. 아주 위험한 그런 인물이죠. 따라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도래를 가로막는 거짓 메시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예수님을 열렬히 지지하고 또 환영했던 이 큰 무리, 오늘 본문의 12절에 나온 이 큰 무리, 그리고 나사로의 기적을 목격했던 그 무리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 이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먼저 큰 무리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종려가지를 가지고 성 밖으로 나가서 주님을 맞았습니다. 그들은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러면서 주님을 환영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메시아, 우리의 왕이시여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지금 우리를 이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소서 하는 것이죠. 그렇게 외쳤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대부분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몰려간 말 그대로의 무리, 군중이었습니다.
큰 무리가 당장은 뜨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군중 심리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군중은 언제든지 상황이 바뀌면 바뀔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후에 그들의 기대가 채워질 것을 기대했지만 이 예수님의 행하시는 일들, 그 위에 진행되는 상황이 그 기대를 만족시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불과 며칠 후에 이들은 정반대의 모습으로 돌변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을 선동하고 그 일에 동원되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를 연호했던 그 뜨겁게 외치던 함성은 그 여운도 채 사라지기 전에 그들은 예수 대신 바나바를 놓아주라고 소리쳐대기 시작했습니다. 빌라도가 유월절 특사로 예수와 바나바 둘 중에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냐고 요청했을 때 백성들은 주저없이 바나바를 놓아달라고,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을 거부했던 바리새인들과 이 무리들은 크게 다르지 않은 사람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17절에 있는 무리는 또 어떤 사람일까요? 그들은 베다니에서 얼마 전에 베다니에서 어떤 순례자들인데 그들은 얼마 전에 이 베다니에서 아주 특별한 경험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바로 죽었던 나사로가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는 것, 그것을 봤던 사람들입니다. 놀라운 체험, 놀라운 경험을 했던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체험했던 것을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서 체험을 갖는 신앙, 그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체험이 신앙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체험에 갇혀서 더 넓은 신앙 세계의 그 오묘함을 맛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히 미숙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신앙을 체험 안에 가두고 체험 안에서 신앙을 판단하는 그런 오류를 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고린도 교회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영적인 은사와 체험이 아주 풍성했던 교회였습니다. 각종 방언과 병 고치는 은사를 비롯하여서 온갖 신비로운 영적인 체험이 넘쳤던 곳이 고린도 교회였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은사와 체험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내부적으로 큰 문제를 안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바울 사도가 유독히 한 성령, 한 세례, 한 몸을 강조한 것을 보면 교회 안에 많은 분쟁이 있었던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게 가장 크고 위대한 은사를 말하면서 그 은사에 더 소망할 것을 요청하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의 은사였었습니다.
많은 은사가 넘쳤고 많은 체험이 넘쳤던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무엇보다도 그대들이 사모해야 될 은사는 사랑의 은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었습니다. 사실 체험으로 말하자면 베다니에서 왔던 이 나사로의 다시 살아나는 것을 목격했던 사람들보다 사실은 24시간 예수님과 동행했던 제자들이 사실은 체험으로 말하면 더 많은 체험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단순히 그 사람들은 체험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기적들을 현장에서 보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꿈꾸고 소망했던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지켜보고 그 옆에서 하나님 나라를 배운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 역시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무수히 체험했던 예수님의 그 모습에도 불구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 능력을 소유하신 주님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대 지도자들과 빌라도 앞에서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자신들의 생각을 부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을 부정해버리는 그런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뿔뿔이 흩어졌고 결국 이 제자들도 앞에 소개된 큰 무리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어떤 그 신앙 도대체 뭐냐 하는 것이죠. 뭐가 기독교 신앙이냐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의 그 방대한 율법 지식, 그거로도 사실 참된 신앙에 이르지 못했고요. 많은 놀라운 체험에도 불구하고 참된 신앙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더 나아가 제자들처럼 매일매일 그 체험을 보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참된 신앙에 이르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과연 기독교 신앙의 그 요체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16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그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여기에서 우리가 좀 먼저 이해해야 될 표현이 바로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라는 표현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궁금하실 텐데요. 이와 비슷한 표현이 요한복음에 이미 있습니다. 2장 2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2장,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곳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환전상들을 쫓아내실 때에 유대인들과 다툴 때 하신 말씀, 그것을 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야 제자들이 그 하신 말씀을 깨닫게 되었다는 그 말씀입니다.
이 두 말씀, 오늘 저와 여러분 읽었던 16절과 2장 22절의 말씀을 함께 놓고 보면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으신 때는 바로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그때는 바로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을 때라는 겁니다. 2장 23절로 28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2장 23절로 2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영광을 얻는 때라고 확신하셨던 겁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들이 전한 그 메시지의 중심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의 부활이었습니다. 사도들은 늘 그거를 강조하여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그의 부활하심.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사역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초대교회 시절 사도들의 메시지의 중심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의 그리고 부활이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요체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그리고 그와 함께 부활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런데 이러한 깨달음은 사실 제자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제자들이 만들어낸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또 그 당시 초대교회 공동체가 만들어낸 아이디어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였었습니다. 16절 말씀에 깨닫지 못하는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기억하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 기억나게 하시는 것은 온전히 성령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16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 처음에 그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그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인 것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을 알게 된 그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자들이 깨닫게 된 일, 제자들이 나중에 드디어 알게 된 일, 그것은 바로 예수께서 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있었던 그 일입니다. 예수께서 스가랴 예언, 선지자 예언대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그 일, 그것의 의미를 이 제자들이 나중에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가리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라고 칭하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주기를 열광적으로 원했던 무리들에 대한 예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거였어요. 이스라엘의 왕이여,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며 열광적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호했던, 연호했던 그 백성들, 그 무리들을 향한 예수님의 응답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거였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우리 왕이시여, 우리 왕이시여 라고 외쳐대고 연호했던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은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그곳으로 지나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은 나귀를 타고 타시는 예수님의 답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으로 설명합니다. 사실 나귀를 탄 왕, 이것은 굉장히 모순된 모습입니다. 왕은 나귀를 타지 않습니다. 나귀는 짐을 나르거나 지위가 없는 사람들이 타는 짐승이죠. 왕이 타기에는 격에 맞지 않는 짐승이 나귀입니다. 나귀를 타고 전쟁을 치를 수 없습니다. 나귀를 타고 전쟁을 치른 왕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승리할 수 없습니다. 나귀를 타고는 도무지 전쟁을 이길 도리가 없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에서는 겸손하여 나귀를 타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겸손하다는 말의 본뜻은 가난하다라는 뜻입니다. 가난하다. 나귀를 탄 왕은 이스라엘이 기다렸던 강력하고 능력 있는 왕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이 바라는 구원을 가져들 왕이 아니죠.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후 겪었던 일들은 나귀를 타신 가난한 왕 예수의 면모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라면 정말 속된 말로 자기 백성을 의 기대를 그렇게 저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 왕으로 연호했잖아요. 이스라엘 왕이라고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다면 그 기대에 부응하는 행동을 예루살렘을 들어가시면서 보여주셨어야 했고 예루살렘에서 그 일을 행해 주셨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이신 일은 어떤 모습입니까? 매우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무기력하게 로마 법정에 고발을 당하고 빌라도 앞에서 시종일관 모욕을 당하는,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의 예수, 유대 왕이라는 그 팻말이 조롱당하듯이 꼽혀 있어야 하는 그런 상황을 보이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너무나 실망스러운 거죠. 종려나무 가지 흔들면서 예수를 왕이라고 불렀던 이 군중들은 예수는 죽이고 강도인 바나바를 석방하라고 외쳐댔습니다. 빌라도에게 요구했습니다. 예수를 왕으로 세우고자 했던 군중은 예수가 자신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자 바로 그 왕위에서 그를 끌어내리고 폐위시켜버립니다. 왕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왕이라고 외쳐댔는데 그들의 기대에 맞지 않자 바로 그 왕을 폐위시켜버립니다. 메시아를 갈망하는 유대인들의 믿음은 바로 그런 거였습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쫓아 추구하는 왕이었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왕이신 것은 우리가 예수를 왕으로 믿고 높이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왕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예수께서 우리 왕이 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셨기 때문에 예수는 왕이 되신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요구를 따라 일하는 왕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왕이셨습니다. 그래서 백마를 타시기보다는 나귀를 타셨고 제자들의 배신을 마귀를 타셨고 부유하기보다는 가난하셨고 승리하기보다는 사랑하셨으며 원수를 무찌르기보다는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백성으로부터 버림을 당하고 제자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온갖 수모와 모욕과 멸시와 고통 속에서 죽어가시지만 그분은 변함없이 우리의 왕이 되셨습니다. 왕이신 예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신 이유는 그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말과 채찍의 강한 힘이 아니라 사랑에서 온다는 것, 그것을 바로 나귀를 타신 예수께서, 왕께서 선언하셨습니다. 세상의 인기와 요구에 부응하여 힘센 말을 탄 메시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나귀를 타신 그리스도야말로 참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은 겸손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을 받은 자가 겸손하게 또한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영광을 아는 자만이 진실되게 겸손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체험한 자만이 진실되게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이면 저희가 고난주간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어린 나귀를 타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한 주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 그리스도, 그분의 모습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놀라운 메시지를 던져주시는 은혜의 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이 한 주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열망해야 하는지를 깊이 생각하는 그런 한 주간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